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여섯째 날입니다. 오늘 좀 늦게 나왔어요. 찜질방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어제 너무 피곤했던 건지 바로 뻗었어요. 머리나 자러 갈까? 오호, 우정 이발관. 머리나 자러 갈까요? 김천 온 김에. 야, 진짜 옛날에 로컬 느낌 확 난다. 안녕하세요. 혹시 머리 자를 수 있을까요?
어,
네. 조금 기다려야 되죠.
금시티.
아, 네네. 제가 더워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김천 상무 스타일로.
어, 어떻게 깔끔하게. 상무 스타일 하면 서부처럼.
네, 근데 약간 병장 느낌으로. 너무 덥수룩해가지고.
음,
오늘도 역 앞에 찜질방에서 자고 나왔거든요.
어, 어.
조금 전에 가는 길에 딱 보여가지고.
하루에 그러면 키로수를 어느 정도 걷나?
하루에 한 30km 걷고 있어요.
30. 예산도 없이 들어갈 낀데 아끼고 아끼고 해도
숙박비가 좀 드는데 그래서 텐트랑 침낭 들고 지금.
될 수 있으면 자유로울 때다.
네.
<laughs> 조금 나이가 들으면 하고 싶어도 어려운 요즘은 군인들도 머리를 옷이 길고던데
네. 여기서는 몇 년 하신 거예요?
여기서는 2002년도에 내가 요리 와가지고 했는데 원래 이 동네에서 한 지는 거의 38년, 38년 되겠지.
아, 네. 38년.
얼굴이 착하게 생긴 <laughs> 아마 한 달 이래 다녀.
아, 감사합니다. 아니요, 2주 보름 잡고 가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걸어야 돼요. 영동까지 가야 돼요. 오늘 충청도 가야 돼요. <laughs>
충청도는 뭐요, 충청역만 지나가면 충청도는 충청도인데, 도는 면도 하고.
네. 아, 면도요? 오, 시원하네요.
<laughs>
선생님, 오늘 얼마입니까, 이거 머리?
14,000.
14,000원이요? 오,
그, 있어요. 아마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사람이 됐네, 이제. <laughs> 어허. 선생님, 이거 성주에서 넘어올 때 참외랑 이거 들고 왔었는데 이거 드시고.
내가 돈을 줘야 되는.
아니, 어제 성주에서 넘어왔거든요. 이거랑 영양.
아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<laughs> 고생하는데 내가 돈을 보태줘야 되는데 뭐.
아니, 저도 있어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.
어? <laughs> 잘해요.
네, 수고하세요.
어, 예.
와, 시원하네. 면도까지 해서 14,000원이면 엄청 싼 거 아닌가? 김천에 왔으니까 또 김천 상무 머리도 해주고 헤어 드라이기가 없으니까 머리 짧은 게 최고입니다. 이게. 천천히 가볼게요. 아, 어디 가는지를 말 안 해줬네. 지금 경상북도 김천에서 충청북도 어디고? 영동으로 갑니다. 오늘이 가장 힘든 코스로 알고 있어요. 지금 38km 10시간 코스인데 오늘 가장 힘든 날에 몸도 가장 힘듭니다. 지금 진짜 너무 힘듭니다. 다리가 안 따라주니까 속도가 안 붙네요. 마트에 이렇게 즉석식품을 파네요. 여기가 신기한 게 로또도 하고 토토도 하고 아이스크림 할인 매장에다가 도시락, 햄버거, 샌드위치, 떡볶이, 김밥까지 팝니다. 그리고 게임기도 있어요. 신기해, 신기해.
마지막 휴게소입니다. 이제 일로 가면 직지사, 일로 이제 올라가면 향천길? 뭐 말이 이상하냐 뭐. 향천길 일로 올라가면 그 추풍령 고개라 해야 되나? 어제처럼 이 산길을 넘어갑니다. 이 고개를 넘어갑니다. 어제 이쪽으로. 이제 2시간 10분 걸은 거 실화냐? 아, 이 저수지 데크로드로 가는 거구나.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저수지 가해로 돈 다음에 괴방령 장원 급제길로 아마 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런 거 안내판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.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, 장원 급제길을 걷다. 아, 이게 장원 급제길이야? 꼭 이 길을 넘어야 나도 완주를 하는 것처럼 같은 의미로 생각하면서 걸어야겠다. 잘 풀리겠죠? 이 길을 걸으면 뭔가 더욱더 꼭 해내야만 하는 이유가 생긴 것 같아. 몇 개야 도대체? 팍팍 밀어줄게. <laughs> 뒤에서 좀 밀어주라. 앞으로 안 나간다. 이제 취업으로 바뀌었네 이제. 화이팅! 기운은 난다. 뭔가 글귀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것도 하나의 재미 요소네 진짜. 저기 설치해서 누가 읽겠어 하겠는데 그 누가가 접니다. 그 영동역까지 가요.
어제 김에서 나하고 만난 분 아니라 그렇구나.
어제요?
김천 지나왔죠?
어제 예, 성주에서 김천 왔어요.
내가 물어봤잖아요. 창원서 오신 분 아니라요.
어, 맞아요.
맞죠?
네.
아, <laughs> 예, 김천고 저 들은 입구에서 물어봤잖아요.
어제 물어보셨어요? 어제? 아, 차에서요.
예.
아, 그분이세요?
저도 운동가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아, 조금 긴 건데. 아, 대단하십니다.
그분이셨구나.
나도 운동 좋아하는데. 대단해.
아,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나 이거 갖다 한강으로 넘어가요.
아, 네, 먼저 가세요.
<laughs> 뛰어오세요.
네. <laughs> 드디어 국악과 과일의 고장. 왜 레인보우지? 장원 급제길이 끝인가봐요, 여기. 어서오세요. 아름다운 충북으로. 차 타고 영동역까지는 지금 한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걸어서는 지금 한 6시간 뜨거든요. <laughs> 충청북도. 미용실에서 아저씨 말씀이 맞네. 여기 이 고개만 넘으면 충청북도는 금방 간다고 했거든요. 또 주시고 갔어요. 주위에 마트가 있다는 건데. 오늘 유독 더 쨍쨍한데? 지금 창원에는 막 비 온다고 걱정을 하던데 여기 너무 쨍쨍한데? 6일 동안 걷는 것 중에 제일 쨍쨍한 느낌. 거절을 못하겠어. 더워가지고. <laughs> 출발하려 했는데 요 앞에 여기 삼선 약방에서 나오셨거든요. 시원할 때 먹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이건 못 참지. 와, 수박이 이렇게 맛있었나? 원래 잘 안 먹는데. 이 길로 많이들 온대요. 국토대장정 하는 사람들이. 부산에서 오는 사람도 뭐 만났다 했고. 와, 경치 보소. 그래도 이 산을 다 안 넘은 게 어디야. 다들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겨울보다 낫잖아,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낫잖아, 딱 이겁니다. 근데 그거는 맞아. 또 비 오고 겨울이면 최악이지. 냉쫄면이 있네. 한 명. 네네. 네네, 쫄면 먹으려고. 냉쫄면 돼요? 냉쫄면.
아니요, 물쫄면 비빔쫄면만 되는데.
아, 물 비빔이요?
아, 요 뒤에가 역이구나. 게스트하우스가 있더라고요. 뭐 정보는 잘 안 나와 있는데 일단 가보려고요. 한국에서 게스트하우스 찾기 힘들잖아요. 바로 앞에 모텔도 있고. 좌측은 게스트하우스입니다. 한국에서 게스트하우스는 제가 군대 외박 나가서 싼 데서 자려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고 그랬거든요. 막 뭐야, 불 갑자기 들어왔어. 나를 반기는 건가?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 혹시 여기 숙박 오늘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혼자인데.
아, 오늘은 어렵습니다, 고객님.
아, 그래요?
네네.
아, 알겠습니다. 모텔 갑시다. 텐트를 치고 싶은데 오늘 몸 좀 지져야 될 것 같아.
혼자세요?
네, 혼자입니다.
예, 45,000원입니다.
45,000원이요?
네.
혹시 욕조도 있나요?
예, 욕조 있어요.
아, 있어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방 괜찮은데? 무슨 대교도 보이고 레인보우 대교? 어플로 봤는데 제일 싼 게 45,000원이었거든요. 여기 역 앞에 모텔이. 일단 내려놓고. 오늘 야식은 한 마리 9,000원 하더라고요. 와, 이 제대로다.